아, 달마 많이 컸다. 달마야, 잠이 아직 안 깼어? 아이고 이뻐라 까꿍이. 베니야, 아구 이뻐라. 니 누구? 달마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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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라라야, 베니야. 어? 하트 기다려. 어머. <laughs> 누구 뭐하노? 라라야, 하트 가만히 있어봐. 그랬죠? 하트야. 간식집 뭐 계속 먹으면 안 돼. 헉, 어머, 간식 달라고. 이리 와. 우리 하트 이리 와. 어야, 하트 이리 와. 달마. 달마야. 에주주주주주. 안 돼. 라라. 베니.
베니야. 달마야. 꼭, 응? 라떼야. 아이고야, 달마. 여기까지 다 들어갔어? 어, 하트 기다려. 하트 간식 줄게. 태가. 야들, 어머야, 이거 왜 이래놨어? 응? 베니야. 라라야. 아이고. 어? 베니. <laughs> 어? 베베 왜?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베베도. 아이고, 라떼야. 달마 어디 갔어? 하트야, 뭐하노? 애기들 놀아줘. <laughs> 기다려. 뭐뭐, 너 누구야? 달마야. 베니.
<laughs> 이쁘네. 베베. 아이고, 베베. <laughs> 할매 꼬리 흔들지 말라고 잡고 있어. 하트야. 하트야. <laughs> 꼬리, 아이고, 라라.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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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 먹었어? 아이고, 맛있게 먹어. 베베. 라라. 왜? 이봐, 이봐. 어머. 어디 못 내려오겠어.